오늘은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잡으러 고고고! 여러분들, 사슴벌레 한 마리 벌써 잡았습니다. 잡겠습니다. 제가 이거 저번에 어딘가에 캠핑 가서 어, 물린 적이 있거든요. 이런 거 뭐 발견하시면 끝부분으로 잡으세요, 여러분들. 안 그러면 그냥 물려서 피나요, 피. 저 그래가지고 그때 밴드 묻혔어요. 손이 다행히 그거 어, 다친 거 다 나았는데 하마터면 그냥 큰일 날 뻔했습니다.
가시죠.
그럼 다시 가겠습니다. 끝부분 아래 아래. 여러분들, 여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위를 이렇게 보면 위에도 있거든요. 끝부분에도 있어요. 어디에, 어디에든 있어요. 아무도 없, 없는 것 같아요. 갑시다.
응, 응, 응.
여러분들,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 이번에도 사슴벌레입니다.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주십시오. 야, 두 마리입니다. 야.
잘 안 보여.
어, 저기 뭐야?
어?
음, 내가 잘못 봤나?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. 지네를 발견.
오.
장수풍뎅이 없고 이게 뭐예요?
지네, 지네.
이씨.
아,
지는 죽이면 안 돼. 지네도 그 천연기념물.
응. 오, 지네 오랜만에 본다. 됐어, 됐어. 나, 놔줘, 놔줘, 놔줘. 하지 마.
이제 됐다, 됐다.
응, 가자.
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? 저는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도 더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